안녕하세요. 저는 킨더슐레 슐레반 김은곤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짜장면입니다. 요즘처럼 추운 눈 내리는 어느 날 한 소녀가 동생 둘을 데리고 자장면집에 들어왔습니다. 다른 아이들과는 다르게 엄마 아빠 없이 들어온 새 아이는 자장면 두 그릇을 시킵니다. 그때 주인 아줌마가 세 아이 중에 가장 큰 아이를 아는 척합니다. 세 아이의 엄마 친구라고 자신을 소개한 아줌마는 세 아이에게 짜장면 세 그릇과 탕수육을 줍니다. 세 아이는 맛있게 모두 다 먹고서는 감사하다는 인사를 남기고 가게를 나섭니다. 세 아이가 돌아간 후 주인 아저씨가 아는 아이들인지 궁금해서 물어보니 부모 없이 아이들끼리만 짜장면을 먹으러 온 게 가엾고 안쓰러워서 공짜로 주신 거라고 합니다. 이 책을 읽으면 항상 짜장면을 먹고 싶어집니다. 그리고 어려운 사람에 놓여진 사람들을 만나면 말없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